네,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 어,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.
아니요, <laughs> 종목이 너무 많이 내려가가지고.
너무 많이 내려왔어요.
네네.
들어볼게요. 어떤 종목이신가요?
아, 크루셜텍이고요.
네.
매수가는 만 오천이백 원이고, 비중은 삼십 퍼센트예요.
삼십 퍼센트 비중이 적진 않으시네요.
네네. 네.
음, 언제쯤 매수하셨어요?
좀 한참 됐어요.
한참 되셨다고요?
예, 예. 제가 대응
어, 그럼 시월 달에 한번 매수 구간까지 온 적이 있는데 그때 매도를 안 하신 거죠?
매도를 못했어요.
아, 못하, 계속 보지 못해서 못 하신 건가요? 아니면 더 나을 것 같아서 매도를 안 하신 건가요?
것 같아서 매도를 안 했는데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돼서 전화드렸거든요.
네. 어, 아, 그러게요. 조금 추가 상승을 기대했더니 오히려 손실폭이 좀 커지셨습니다. 아, 지금 삼십 퍼센트의 물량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네, 피닉스맨 전문가님과 인사 나눠보시죠.
네네.
네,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. 어, 종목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으신데, 근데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스마트폰 관련 업종들이 굉장히 그 매기세가 나눠지는 부분인 건 좀 알고 계신가요?
네네.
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그 모바일 컨텐츠라든가 과거 지금 뭐 엘이디 아니면 엘티이 아니면 뭐 라이파이 이런 얘기들 좀 나와주면서 그 전반적으로 그 터치 스크린이라든가 아니면 그 지문인식 스마트 패드 관련 그런 종목군들은 당분간은 보안성 문제보다도 편리성이 좀 대두되기 전까지는 어, 주가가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들이 굉장히 좀 있습니다. 전체적인 그 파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잘 살펴봤을 때 어, 지금 매수하신 게 거의 만 오천 원 정도 부근이라고 말씀하셨죠. 지금 보시면 전반적인 흐름들이 수급적인 측면들이 좀 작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최근 그 크루셜텍의 중국 그 스마트폰 비티엠 시장에 굉장히 좀 진출을 하면서 그 관련된 업종 중에서 대장주로서 그 주목을 좀 받을 겁니다.
네.
지금은 조금 힘든 구간인 거는 확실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만 육천 원 정도까지 시세 상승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을 좀 갖추고 있는데, 시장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마트폰을 지문 인식으로 해가지고 어떠한 그 터치 인식 이런 부분들이 기술적으로 굉장히 그 진화되고 이렇게 발전되고 있지만 지금 전 세계 시장 어느 정도 물량에 대한 좀 포, 그 포화 상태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크루셜텍이라든가 여러 가지 스마트폰 관련 회사들이 그 뭐 다국적으로 이제 해외적인 진출들을 모색을 하고 있는데, 우선은 좀 보시면 전반적으로 뭐 전년도 대비 뭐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폭보다 이제 좀 적자가 좀 지속이 되고 있고 주가에 대한 물량 부담감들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단기적 조정은 분명히 시장 패턴 때문에 나와주는데 어, 일단은 먼저 손절가를 말씀드리면 만 천 원 정도 이렇게 꼭 그 대응을 해주시고요. 지금 여유 자금으로 매수를 하신 건가요? 아니면은 조금 더 길게 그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지, 아니면 어, 빠른 단타 매물을 아니면 그 시세를 하시기 위해서 그 매수를 하셨는지 한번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데, 음, 어떠신가요? 좀 중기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신가요?
가져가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하락을 하니까 이게 바닥이 어딘지를 모르겠.
예, 지금 보면은 조금 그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는 확실합니다. 근데 그 요 종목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아이티, 모바일 관련주들이 오늘은 그 크게 조정을 받는 날이기 때문에 지금을 그 뭐 손절을 하거나 물량을 축소하기보다는 절대로 비중을 또 늘리셔도 안 됩니다. 그대로 홀딩을 하시고 충분히 그 만 이천 원 돌파가 계속적으로 나와준다면 추가 상승이 분명히 나와줄 겁니다. 만 오천 원 이상은 나와줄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대한 그 전체적인 그 뭐 지수라든가 요런 폭들에 대한 부담감들이 자리 잡아서 종목에 대한 그런 흐름들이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성이나 뭐 중국 시장에 대한 수익성이 상, 상승을 하면 뭐 천구백억 이상의 목표 뭐 매출액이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그 시너지를 분명히 볼 겁니다. 근데 지금은 시장 자체가 한 번은 쉬었다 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만 육천 원까지 일단 목표가를 좀 제시를 해드리겠고요. 만 천 원 그 이하로 깨지지 않으면 꼭 홀딩을 하셨다가 만 이천 원 추가 돌파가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그 추세 중간 그 이평선 볼린저 밴드에서 무너져 버리면 꼭 물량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? 만 이천 원 정도가 마지노선으로 보시고 추가 상승까지 계속적인 돌파가 나와주면 홀딩, 만약에 그 이하로 매물이 계속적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꼭 그 정리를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으셨죠?
네네.
네, 중기적으로 만 육천오백 원 선, 그리고 손절가는 만 천 원 선이었습니다. 기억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